안녕하세요. 뷰티케어과 2학년 2반 반대표 재윤선입니다. 용인송담대의 캠퍼스 모두 궁금하시죠? 동영상과 함께 용인송담대 캠퍼스 투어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송담관입니다. 송담관의 지하 1층에는 블루팝 카페가 있습니다. 음료를 마시며 친구들과 대화도 하고 공부도 하면 너무 좋겠죠? 다음으로 비전관입니다. 비전관 1층에는 다목적 컨벤션홀과 3층에는 자유열람실, 4층에는 체육관이 있습니다. 다음은 본관입니다. 본관은 뷰티케어과가 있는 건물이죠. 본관의 지하 1층에는 소극장 아토와 1층에는 저희 학교 생활을 도와주시는 교무과가 있습니다. 본관 2층에는 대회의실이 있네요. 다음은 학술정보관인데요. 학술정보관 지하 1층에는 조용히 공부하기 너무 좋은 도서관 스터디 카페와 넓은 석담홀이 있습니다. 학술정보관 1층에는 정말 큰 도서관이 있고 자유롭게 공부할 수 있는 도서관 자유열람실과 도서관 시네마홀, 원형극장이 있는데요. 원형극장에서는 뷰티케어과에서 많은 특강을 듣고 있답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곳은 조화관입니다. 조화관에는 떡볶이와 주먹밥, 스파게티 등 골라 담을 수 있는 음식들이 있는 델리프레소 카페가 있습니다. 용인송담대의 기숙사인 미래관에는 무인택배함과 편의점이 있고 외에도 휴게실, 화장실, 샤워실 등이 마련되어 있어요. 학생회관에는 NCS 도서관과 3D 창작 카페, 그리고 자우 카페가 있습니다. 카페가 정말 많지 않나요? 뿐만 아니라 로드 학습시설과 체력 단련실도 있고 탁구장과 실내 골프장, 그리고 의무실, 복사실 모두 학생회관에 있어요. 마지막으로 대학교 하면 빼먹을 수 없는 교내식당! 점심을 먹을 수 있는 교내식당과 맛있는 맘스터치, 편의점도 학생회관에서 이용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동영상으로나마 용인송담대학교의 캠퍼스를 알아보았는데요. 앞으로 즐거운 학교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